뒤에 상황 못 봤지? 뒤에 상황 그냥 뭐 조절할까요? 너 나가! 너 나가! 이거 어떻게 내보내? 너 꺼져! 너 꺼져! 뒤에 길막 개오졌어! 로딩 기다려. 아이 뭐야! 아, 강퇴하기 전에 제발로 나갔잖아! 아, 강퇴하는 맛이라도 있어야 되는데. 아, 너 다시 들어와! 다시 들어와서 나한테 강퇴 당해! <laughs> 또 나갔어. 화나. 아니, 강퇴하기 전에 나가는 거 개빡치네 진짜. 아, 진짜 짜증나. 너는 밴이야. 어서오세요, 령아. 들어오지 못하게 그냥 게임 시작해버려. 개 싹수 없는. 진짜 죽일 뻔했다. 아, 뭐가 괜찮아? 뭐가 괜찮은데? 난 안 괜찮아. 12시 넘었다고?